아닌 게 왜 그랬어 그러면은. 막말로 좆도 아닌 게 왜 그랬냐고. 그거겠지. 어차피 법은 다 법에 자기의 그 범죄 사실은 다 가 있을 거라는 거는 그 김건희 변호인단도 다 알 것이고, 최고 최대로 저자세를 취하고 뭐 인정할 거 인정하고 뭐 이런 식으로 딜이 되지 않았을까? 포토라인에 서서 이렇게 얘기하고 좀 저자세로 가자, 그렇게 얘기가 됐을 것 같아. 자기 본심이겠어? 지금도 도도한데. 그렇잖아. 그거 뭐 그런다면서 브이원이라, 브이원이래 대통령을 브이원 뭐 이렇게 어, 근데 브이제로로 군림했잖아.
브이제로.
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그 말 자체가 그 말 자체가 사람들을 더 격분시키고 하다못해 나부터 화가 나. 진짜 아무것도 아닌 년이 왜 그랬을까? 그 표현이 정말 잘못된 거지. 그냥 무조건 뭐 심려를 끼쳐서 죄송합니다, 이걸로 끝나야 되는데 아무것도 아닌 김건희잖아. 브이원 위에 브이제로로 있는 그 브이제로로 있어놓고 아무것도 아니었다고 하는 게, 그게 말을 갖다가 말장난이지. 대놓고 오천만 국민들한테 말장난하는 거잖아. 입을 갖다가 그냥 칵 가서.